지원 스태프와 업무의 아웃라인을 공유하라. 어시스턴트나 지원 스태프는 당신의 성공 열쇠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자. 모든 프로젝트에는 항상 꼭 필요한 만큼의 어, 잡무가 존재한다. 회의실을 예약하거나 멋진 레스토랑을 찾거나 회의를 기획하거나 방문 일정을 잡거나 변경하, 변경하는 일 등등. 최악은 어시스턴트가 이런 일들을 아무리 멋지게 처리해도 아무도 진심으로 감사하지 않는 것이다. 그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실패를 인정하지 않는 세계에서 혹시 실패하면 무능한 사람이라는 꼬리표가 따라다니는 것처럼 그들에게도 실패의 위험이 따르긴 마찬가지일 텐데도 말이다. 그런 어시스턴트들이 느끼는 고독감을 이해하고 동료로 끌어안기 위해서는 일에 대한 만족감을 느끼도록 해야 한다. 먼저 프로젝트의 내용이나 상황을 대략적으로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자. 몇 주에 한 번씩 충분한 시간을 들여 회의를 하면서 팀의 일원이라는 의식을 가지게 하는 것이 이상적이다. 무엇을 어떻게 어떤 타이밍에 말해야 할까? 감성지수 이큐의 제창자이자 감성의 리더십 등 베스트셀러 저자인 다니엘 골먼의 책을 읽어본 적이 있는가? 감정지능 이외에도 사회적 지능이나 실용적 지능 등의 연구에서 알 수 있듯이 무엇을 어떻게 어떤 타이밍에 말해야 할지 알고 있는 사람은 원하는 것을 보다 쉽게 손에 넣을 수 있다. 이것을 지원 스태프를 대하는 태도와 자신의 인간 관계에도 응용할 수 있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 상황에 대해 단편적인 정보만이 아니라 더 큰 전체의 모습을 설명하는 것이다. 프로젝트를 꼭 성공시키고 싶다는 당신의 심정과 프로젝트를 통해 얻게 되는 정보 등을 왜 귀중한 시간을 할애하면서까지 그들과 공유해야 하는지 의문을 갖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프로젝트의 목표를 공유하면 분명히 당신이 필요로 할 때 스태프는 언제나 흔쾌히 협력해 줄 것이다. 해야 할 일 리스트까지 스태프와 공유하는 사람도 있다. 이렇게 지원 스태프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습관을 가지면 아마 그들은 언제든 당신에게 힘이 되어 줄 것이다. 예전에 한 어시스턴트에게 감명을 받은 적이 있다. 내가 클라이언트를 만나고 회사로 돌아오면 회의실을 쓸 수 있도록 해달라고 부탁했더니 그 이후로 클라이언트를 만나고 돌아오는 시간에는 항상 회의실을 예약해 두었다. 따로 지시를 내릴 필요도 없었다. 어시스턴트가 내 스케줄을 확인하고 알아서 회의실을 예약해 주었던 것이다. 또 다른 프로젝트에서는 어시스턴트만을 위한 킥오프 미팅을 가졌다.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얼마 안 되어 그들과 함께 간단한 다과를 먹으며 약 한 시간에 걸쳐 프로젝트의 전체 내용을 설명했다. 이후 프로젝트가 끝나고 해변의 공원에서 바비큐 파티를 열었을 때 지원 스태프 전원이 참석해 주었다.
보통 이런 이벤트에는 컨설턴트 측도 스태프에게 따로 이야기하지 않고 스태프도 공과 사를 구별하여 이런 이벤트 참가에는 소극적이었기 때문에 매우 보기 드문 광경이었다. 팀원들도 모두 깜짝 놀랐다. 한 사람이 기쁜 목소리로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모인 건 처음이에요" 하고 말했을 정도이다. 어시스턴트와 양호한 관계를 구축할 수 있었기 때문에 프로젝트가 끝난 후에도 그들은 계속해서 나에게 도움을 주었다. 프로젝트 리더로서의 능력을 훨씬 크게 뛰어넘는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힘이 필요할 때가 있을 것이다. 흔들리지 않는 신뢰관계는 둘도 없는 강력한 힘이 되기 때문이다. 앞으로는 다음의 사항을 꼭 기억하길 바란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투자는 어시스턴트에게 존경의 마음을 가지고 항상 소중하게 대하는 것이다. 출장을 가면 마음이 담긴 선물을 준비해 보는 것도 좋다. 몇 가지 주의사항을 보충하겠다. 일. 무엇인지 바로 알 수 있는 신경 쓴 선물을 준비한다. 이. 초기에 공식적인 회의를 열어 프로젝트의 목적을 설명한다. 삼. 팀원의 공식적인 저녁 식사나 모임에 초대한다. 사. 필요하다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지원 스태프의 가족에게도 관심을 가진다. 이런 사항은 기억하고 바로 실천하면 좋다. 그리고 리더로서의 책임이 커질수록 이런 습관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이도록 노력해보자.